올라! 매일매일 주목할 만한 이슈와 종목들을 재밌는 이야기로 풀어보는 매일 올라 시간입니다. SK바이오사이언스 공모주 청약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. 특히 올해부터 확 바뀐 청약 방식 때문에 배정 확률을 최대한 높일 수 있도록 나에게 가장 유리한 청약 전략을 세워야 하는데요. SK바이오사이언스 청약 방법에 대한 총정리, 올라에서 알려드릴게요. 먼저 청약 기간부터 살펴볼까요? 삼월 구일과 십일 총 이틀 동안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개인 투자자를 대상으로 한 일반 공모주 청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공모가는 최상단인 육만 오천 원으로 결정되었고 최소 십 주 단위로 청약이 가능한데요. 공모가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증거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신청하려면 최소 삼십이만 오천 원은 있어야겠죠. 다음으로 청약을 주관하는 증권사 찾기입니다. SK바이오사이언스의 공모 청약이 가능한 증권사는 총 여섯 곳으로 엔에이치투자증권, 한국투자증권, 미래에셋 대우증권, 에스케이증권, 삼성증권, 그리고 하나금융투자. 이들 중 한 군데라도 계좌가 있어야 청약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올해부터 달라진 공모주 청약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? 지금까지는 청약 증거금을 많이 낼수록 배정 확률이 올라가는 비례 방식이었지만 올해부터는 추가적으로 균등 방식이 도입됩니다. 배정 물량 중 절반 이상을 청약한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나눠주는 것이 균등 방식인데요. 이번 SK바이오사이언스의 경우 비례 방식 오십 퍼센트, 균등 방식 오십 퍼센트로 진행됩니다. 따라서 청약 증거금이 소액일 경우 한 증권사에 돈을 몰아넣기보다는 청약 가능한 모든 증권사에 청약을 넣는 것이 유리하겠죠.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약 삼십칠 퍼센트로 물량이 가장 많고 한국투자증권과 미래에셋대우가 각각 이십삼 퍼센트, 이십이 퍼센트 등이니 참고하세요. 만약 청약 증거금이 충분하다면 비례 방식에 따른 추가 배정을 노려봐도 좋습니다. 이 경우 경쟁률에 따라 배정받을 수 있는 주식수가 달라지는데요. 따라서 실제 경쟁률에 맞는 증거금을 계산해서 일주라도 더 배정받으려면 둘째 날에 청약하는 것이 이득이겠죠. 또 증권사마다 우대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나에게 유리한 증권사를 확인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결론적으로 배정 확률을 최대한 높이려면 여섯 군데의 증권사 모두에 열 주씩 청약해 균등 배정을 확보하고 나머지 자금은 청약 둘째 날 경쟁률이 가장 낮은 증권사에 청약해 비례 배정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전략을 세우시면 되겠습니다.
올해 첫 대형 공모주 청약인 SK바이오사이언스. 코로나십구 백신 위탁 생산으로 실적이 크게 상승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어 역대급 경쟁률이 예상되는데요. 이번 공모주 청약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합니다. 오늘도 내 계좌 올라!